안녕하십니까, 정성중고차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국산 차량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차량을 조금 1,000만원대에서 국산차인데 옵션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남들이 보기에도 뭐 적당한 차량 찾으실 때 제가 항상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제네시스의 DH330 프리미엄 AWD 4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2015년 9월에 출고됐으며 16년형 차량이며 키로수는 18만 킬로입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트렁크와 백판넬 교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정말 저렴하게 나왔는데요. 트렁크랑 백판넬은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지만 백판넬이 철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유사고로 들어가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판매 금액 1,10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통풍 열선 후석 커튼, 열선 핸들, 메모리 시트까지 옵션이 이렇게 많은 차량인데도 진짜 저렴한 거고, 이거는 국산차기 때문에 키로수가 다소 있지만 수리하실 때도 수리비 절대 많이 안 든다는 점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측면부 이따 보여드릴 건데 휠이랑 타이어를 다 바꿔놨어요. 도색까지 완료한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더욱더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면부부터 상태 둘러보시죠. 전면부 라이트 상태 정말 좋습니다. 백화현상이나 기스 전혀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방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본네트 범퍼 하단부까지 손상 입은 부분 없고요. 블랙 색상의 블랙 휠이기 때문에 정말 잘 어울립니다. 측면부 넘어올 건데요. 앞 타이어 잔여량 볼 것도 없습니다. 100% 남아있는 상태고요. 휠 컨디션도 아주 좋습니다. 휠기스 일절 없습니다. 앞 펜다부터 뒤 펜다까지 쭉 비춰드릴 건데요. 이 검정색 차량은 광빨이 생명인데 지금 광빨 어마어마합니다. 컴포트 액세스 장착되어 있고요. 뒷타이어 뒤에 휠도 100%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 넘어오실 건데요. 네, 후면부 넘어오셨을 때는 이 DH랑 G80이랑 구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G80 엠블렘을 붙여주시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트렁크 공간도 적당하게 넓은 사이즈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장재도 훌륭하고요. 네, 실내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탑승했을 때 이렇게 포지션을 맞춰주는 이지 액세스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네, 시동 걸어볼 건데요. 엔진 상태 정말 좋네요. 네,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고 계신데요. 지금 공기압 경고등만 뜨고 이거는 제가 정상 복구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키로수는 18만 211km 주행한 차량이고요. 핸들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 핸들 커버를 씌워주셨기 때문에 안쪽으로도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좌측에는 핸즈프리, 그리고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정품 디스플레이 터치 방식이고요. 지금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매우 선명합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와 공조기 버튼들, 두 개의 컵홀더, 카드키까지 보유 중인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열선 통풍, 열선 핸들, 그리고 조그 셔틀, armrest 공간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 하이패스 장착 가능합니다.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1열 살펴봤고요. 2열 설명드릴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역시 공간성은 국산차가 최강입니다. 포지션도 뒤로 제껴져 있기 때문에 포지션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조수석의 walk-in 시트와 이거 지금 2열에도 가운데 보시면은 버튼들이 정말 많죠. 2열에도 열선 시트와 후석 커튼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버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까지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네, 지금까지 제네시스 DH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1200만 원이면 수입 플래그십 세단 사는 것보다 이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 수리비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국산 차량 추천드리고요. 네, 이제 앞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V6 GDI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지금 타이밍 벨트 소리도 너무나 좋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엔진음 정말 좋아요. 18만 킬로라고 말씀 안 드리면 모를 정도의 컨디션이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리겠습니다. 정성중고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